할렐루야. 저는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입니다. 먼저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린 후에 제가 계속해서 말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예, 할렐루야. 먼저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저는 지금 전라북도 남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우리 전라북도 정말 내 고향 순창에 있는 이 전라북도, 목회는 군산에서 하고 있지만은 제 고향은 순창입니다. 아까 팻말도 순창 임실이 나와 있는데 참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우리 내 고향이 마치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 또 이렇게 남원을 가고 있는 이유는 또 우리가 전주든 김제든 익산이든 또 정읍이든 우리가 이 전라북도를 지금 샅샅이 지금 후비면서 다니고 있는데, 우리 애국자들 또 이렇게 쉬고 있는 애국자들이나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나 또 전혀 애국자가 아닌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우리가 만나서 정말 이 대한민국 현실을 얘기하고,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모으자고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또 저희도 또 위로도 받고 또 격려도 받고 서로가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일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은 하여간 우리가 하나하나 서로 우리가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또 문제점이 뭐고 또 좋은 점이 뭐고 또 시정할 사항이 뭔지를 이런 것들을 저희가 파악을 해서 이런 가운데 이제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또 오후에 시간을 내어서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또 국민혁명당을 창당을 해서 지금 고무적으로 국민혁명당 당원 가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전라도 지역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사실 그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역사적인 팩트를 가지고 설명을 하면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 고향 이 전라도가 변하면 우리 대한민국과 한국계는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도 얼마나 속이 상했으면 전라도에 있는 이 목회자들 깨어나라고 그렇게 애가 타는 심정으로 외치는 것을 얼마 전에 제가 영상을 또 봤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내 고향 전라도가 왜 안 깨어나지 않느냐, 그것은 저는 제가 확신하는 것은 사상과 이념 문제라고 저는 그렇게 단정을 짓고 싶습니다. 여기는 사상과 이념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보다 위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한 반민주적, 반국가적, 반성경적인 법안도 찬성하고 지지하고 또는 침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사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겠죠. 그래서 차별금지법이나 또 주민자치기본법, 또 평등법, 이 모든 것에 사상 또는 신념을 차별하지 않도록 되어 있는데 결국은 신념도 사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지금 위험한 상태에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이 전라도 지역은 사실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저라도 이 전라도에 제가 좀 매진을 해서 이 지역을 좀 깨워봐야 되겠다, 이런 사명감을 가지고 저희들이 열심히 지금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 애국자 목사님들을 만나서 저희들이 또 같이 이야기하면서 여러 가지 조언도 듣고, 또 그래서 제가 또 깨달을 건 깨달고 또 배울 건 배우고, 이렇게 해서 제가 좀 귀담아 들어서 좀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우리가 토대를 잘 해서 이 전라북도를 반드시 깨워서 먼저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우리 국민혁명당도 정말 이 전라도가 깨어나서 전라도에서 국민혁명당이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늘 힘들어하지 마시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조금 우리가 이제 애국 마음들이 좀 힘든 상황도 사실 있습니다. 좀 아픔이 있었죠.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앞으로 잘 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었고, 또 우리가 몸도 곪으면 또 터져야만이 또 깨끗하게 건강이 회복되듯이 또 같이 또 이런 과정도 하나님께서 또 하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저 감사하면서 또 우리가 힘을 잃지 말고 또 힘들어하지 말고 더 우리가 힘을 내어서 열심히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우리 애국 마음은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가 되어서 같이 하나가 되어 뭉쳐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큰 힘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항상 염려했던 것이 우리 우파의 문제점은 분열이다, 교만이다, 이 두 단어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정말 이 우파의 분열 또 교만 이런 걸 멀리해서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 예수한국 복음통일 선교한국을 이뤄봅시다. 지금 오수를 지금 톨게이트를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보니까 구례 남원 전주 임실 요 팻말이 이렇게 보이네요. 이제 저희가 한 1시간 후면은 좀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우리 화이팅 합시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미 이겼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국민혁명당 화이팅! 전광훈 목사님 화이팅! 우리 모든 애국자 여러분들 우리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우리 화이팅 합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저는 또 이제 뭡니까? 이번에 다음 주 화요일 날 이제 군산 비행장에서 미군 철수 그걸 자꾸 시위를 많이 하는데 우리는 가서 미군을 사랑합니다. 미군은 우리와 혈맹 관계입니다. 이렇게 이제 성조기와 태극기를 흔들면서 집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지금 준비하느라고 저도 나름대로 좀 바쁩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우리 자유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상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